정말 봉투는 저에게 있습니다. 음. 먼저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제구 회 한국 뮤지컬 어워즈 주연상 남자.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저도.
누구니 짜증난다고 한 사람? 나 들었다.
민경아요.
누구야? 왜 짜증나니? 축하합니다. 홍광호.
홍광호 배우는 뮤지컬 일테노레에서 조선 최초의 오페라 테너를 꿈꾸는 윤희선 역을 맡아 시대의 아픔과 개인의 열망을 섬세하게 그려냈습니다. 청년기의 순수한 열정부터 노년기의 깊은 고뇌까지 세월의 흐름에 따른 감정 변화를 탁월하게 표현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 홍광호 배우는 압도적인 성량과 풍부한 감정 표현으로 윤희선이라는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해냈습니다. 그의 묵직하고 힘있는 목소리는 마치 실제 오페라 공연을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해 음악적 완성도를 높여 윤희선 그 자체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그 이번에 정말 행복하게 공연했던 작품으로 이렇게 상을 받을 수 있어서 영광이고요. 어, 사실 평소에 상이 모든 것을 설명해 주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고 살아왔는데 이렇게 상을 통해서 위로해 주시고 또 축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구 회 시상식이 진행되는 동안 여섯 번을 후보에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특별히 한국 뮤지컬 어워즈에 너무 감사를 드리고 싶고, 어, 칠 년 전에 수상을 한번 했었는데 그때 수상하고 드는 생각이 심사위원분들한테 감사 표현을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제 이름이 홍씨라서 항상 이렇게 후보자 명단 중에 마지막에 있거든요. 근데 그 먼 길을 이렇게 와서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또 터치해 주시고 이렇게 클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을 전하고 싶고, 다음에도 만약에 제가 후보에 오르면 뒤에서부터 이렇게 봐주시는 것도 감사할 것 같고요. 홍씨들은 아마 이해를 할 거예요. 오늘 보니까 홍나현님 또 홍서영님 오셨는데 황씨가 없는 이상 늘 마지막에 있으니까 이렇게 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고, 어, 어제 밤에 혹시나 상을 받을 수, 받으면 누구 이름을 불러야 되지라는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써봤어요. 그 메모장에. 그랬는데 한 이백삼십여 분 계시더라고요. 제가 만으로 이십삼 년째 뮤지컬을 하고 있는데 감사해야 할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신데 그분들을 다 물론 여기 메모장이 있지만 어, 내가 이백삼십 명 안에 있을까 혹은 들어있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어, 제가 요즘 참 감사하고 있는 주제가 한국 뮤지컬의 길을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터를 만들어주시고 지금 한국 뮤지컬이 있을 수 있도록 해주신 선배님들에 대한 고마움이 너무 크더라고요. 저도 선배가 되어가는 입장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너무 귀하고 선배님들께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한번 꼭 표현하고 싶었고요. 늘 신인의 마음가짐으로 그렇게 공연을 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공연 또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